안녕하세요. 쏭회장입니다. 오늘은 우리 어반스케쳐스 수원 정모가 있었는데요. 주제는 드라마 그해 우리는 보셨죠 다들? 거기 촬영지 그리기였어요. 드라마 배경이 수원이어가지고 이런 정모 주제가 가능했던 것 같은데요. 지난번 연수네집 그리기는 여기 오른쪽 위에 링크 등록돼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어, 꼭 가서 보시고요. 재밌습니다. 그것도 종이에다 그리는 것도 재밌어요. 어, 오늘은 지난번에 연수네집 그렸으니까 오늘은 웅이네집으로 갔는데요. 아, 아침에 웅이네집 앞에서 어반스케치 하면서 디지털 어반스케치 했잖아요. 예, 갤럭시 탭 S 울트라로, 에스에잇 울트라로. 근데 그때 또 오늘 아침에 난생 처음으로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라는 걸 했어요. 어, 지금은 이제 비공개로 전환을 해놓은 상태인데, 어, 어, 이게 다운로드가 안 되네. 이거 뭔가 오류가 있는지 내가 처음이야 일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편집을 하려고 했었는데, 아무튼 오늘 태블릿 또 디지털 어반 스케치도 하고 어 이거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화면 녹화도 깜빡했더라고. 아, 그거. <laughs> 아무튼 그거 다운되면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. 예? 어, 지금 이 영상은 그 이 차로 카페 화홍이라는 곳에 가서 그린 그림인데요. 어, 여기도 카페가 그 드라마에 나온 줄 몰랐거든요, 사실. 근데 아침에 다른 분이 그 카톡방에 사진 올려주셔가지고 알았는데, 그 방화수류정 화홍문 아시죠? 그 앞에 우리 별이네 카페도 자주 갔었고, 거기에 정지영 로스터즈 카페 있는데 그 바로 옆에 있는 방화수류정 바로 옆에 있는 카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카페 화홍이라는 곳이에요. 거기 가서 보니까 아, 입구에 이렇게 크게 배너도 보이더라고요. 어, 마지막 회에 나온 카페 그 초록색에 되게 예쁜 배경 있었는데 거기 수원이 여긴지 몰랐어요. 아무튼 거기 드라마에 나온 그 자리 거기에 딱 앉고 싶었는데 그 테이블이 딱 비어있긴 했거든요. 근데 그 테이블만 딱 비어있고 그 양쪽 왼쪽 오른쪽 건너편에 다 커플이 앉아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차마 거기 그 거기에는 내가 못 앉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건너편 어, 그 자리가 보이는 건너편에 자리 잡고 앉았고, 어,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애플파이 하나 주문하고 그 앞에 보이는 거 하나 그렸네요.
지금 이제 생각해보면 그 이렇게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거 한두 개만 이렇게 좀 딱 그려서도 이쁠 것 같은데, 어, 그때는 내가 그 커플들 때문에 별 생각 없이 또, 어, 그냥 손 가는 대로 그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그림을 그렸나 봐, 그때. 오늘 아까 낮에, 저녁에. 응? 에이, 우리가, 아, 예. 보세요. 벌써 우리가 어반스케쳐스 수원 정모를 딱 한다고 하면 원래 아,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아침에 열 시 반에 모여가지고 인사하고 흩어져서 그림 그리고 또 점심밥 막 같이 먹고, 아니 뭐 혼자 먹기도 하고 알아서 먹고 또 막 그림 그리고 오후 네 시에 다시 모이고 그래서 그림 막 이렇게 딱 펼쳐놓고 구경하고 막 단체 사진 찍고 안녕히 가세요 뭐 <laughs> 하고 헤어지는 어 그런 음, 모임, 그런 게 정모인데 말이죠. 그 옛날 같았으면 정모 막 한다고 하면 막 삼, 사십 명이 막, 예? <laughs> 막 이게 달 몰려다니면서 이거 그리자 저거 그리자 막 하고 다녔을 텐데, 아 또 막, 응? 뭐 카페에 막 간다 그러면 테이블 하나에 삥 둘러가지고 서로 막 그려주고 막 스케치북 구경도 하고 막, 아, 예. 우리 라떼는 <laughs> 그랬을 텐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적당한 주제 이렇게 주어지고 알아서 그림 그리고 인증샷을 카톡방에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온라인 정모를, 예, 이천이십이 년 이월달 시점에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처럼 또 혼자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달랑 시키고 에이 뭐 이러고 있어야 하다니. 토요일 오후에 행궁동에 있는 카페에 혼자 앉아있는 테이블은 또 저밖에 없더라고요. 네, 아무튼 덕분에 혼자, 어, 앉아있는 덕분에 집중하면서 스케치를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역시나 어반스케치는 다른 사람이랑 같이 막 떠들면서 아, 막 그러고 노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없으면 저는 그 라이브라도 좀 켜두고, 에? 그 사람들이랑 같이 보면서 좀 소통도 하고 그런 맛이 있어야지. 혼자 막 이거 막 그림을 그리고 있으려고 치면 이제 뭐 내가 일하는 것도 아니고 뭐, 어? 이게 업무도 아니고, 그죠? 그 재미로 그림 그리는데 말이죠. 어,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갈 때 보니까 여기 카페 뒤쪽에 되게 이 분위기 좋은 야외 공간도 있더라고요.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른 스케쳐스랑 다 같이 와가지고 신나게 그림 그리고 놀았으면 좋겠다. 뭐 그런 작은 바람이 있다더라. 예, 뭐 그런 소소한 영상이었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같이 모여서 그림 그리는 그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